안녕하세요. 글로벌 리포트 장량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이번에 새롭게 개관한 드와이트 아이젠하워 메모리얼인데요. 2차 세계대전을 승리로 이끈 연합군의 사령관이자 미국의 34대 대통령 아이젠하워를 기리는 기념물입니다. 21세기 들어 처음 건립된 대통령 기념관으로 교육부 건물 바로 앞에 들어섰습니다. 아이크라는 애칭으로 불린 아이젠하워는 대통령이 되기에 앞서 5성 장군을 지낸 군인이었는데요. 이곳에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앞두고 투입부대를 직접 찾아가 미군 병사들을 일일이 격려했던 모습을 재현한 동상이 서 있습니다. 리더는 밀지 않고 다만 당길 뿐이라고 생전에 남긴 말처럼 솔선수범하고 소통하는 리더의 표상이었습니다. 2차 세계대전 후 초대 나토군 사령관과 뉴욕 컬럼비아대 총장을 역임하고 1952년 공화당 후보로 대통령에 당선됐는데요.
Across America. Founded by two former World War II veterans, the Citizens for Eisenhower volunteer organization but to more economic
당선인 신분으로 한국을 방문한 최초의 미국 대통령으로 1953년 7월에는 한국전쟁 정전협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재임기간 아칸소주 리틀록에서 흑인 학생의 등교에 반대하는 시위가 열리자 연방 병력을 보내서 학생들의 등굣길을 보호해 미국 공립학교에서 인종차별 퇴출의 신호탄을 쏘기도 했는데요.
served as turning points in Eisenhower's life and his career.
또 자신이 군 출신이었음에도 군산복합체의 위험성을 경고했고 보건교육복지부를 신설해 보편적 복지의 확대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다양하고 깊이 있는 세계 소식 글로벌 리포트 지금 시작합니다. 공화당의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민주당 대선 후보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의 첫 TV 토론 대결에 많은 관심이 집중됐습니다. 연방대법관 지명과 코로나 대응, 경제 문제 등 6개의 주제를 놓고 90분 동안 치열한 접전이 펼쳐졌는데요.
Moving on to the next. When a bat hits you over the head, that's not an idea.
트럼프 대통령은 최근 쟁점이 된 연방대법관 지명과 관련해 시기와 무관하게 자신의 임기 중 지명할 권리가 있다고 주장했고, 바이든 전 부통령은 선거가 이미 진행 중인 만큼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유권자의 권리를 보장하는 것이라고 맞섰습니다.
Now that millions of mail-in, are you counting on the Supreme Court? Problem. FBI director said threat white supremacist. Here's the deal. I know a lot more about this than you do. Let him finish. The fact is that you have repeatedly criticized the vice president.
이렇게 토론이 가열되면서 서로 거친 말이 오가기도 했고 상대방의 말에 계속 끼어들어 혼란스러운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The question, will you shut up, man? Who is on your list, Joe? This is so right.
사회자는 이를 제지하느라 애를 먹기도 했습니다.
Gentlemen, I think taxes in 2016 and 2017.
이제 두 번 남은 토론이 유권자의 선택에 어떤 영향을 줄지 궁금합니다.
Military all set up logistically. They're all set up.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이 군사 충돌을 일으켜 이번 주 주요 해시태그에 올랐습니다. 진원지는 오랜 분쟁지대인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인데요. 아제르바이잔 영토 내에 있지만 아르메니아계 인구가 다수를 이뤄 사실상 자치국가를 형성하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 주민들은 아르메니아와 통합을 원하지만 아제르바이잔은 분리 독립을 허용하지 않아 1980년대부터 크고 작은 분쟁이 잇따랐는데요. 이번엔 미사일 포격을 주고받고 민간인을 포함한 사상자가 수백 명이나 발생해 양국은 계엄령을 내리고 전쟁 직전까지 갔습니다. 국제사회는 즉각 휴전을 촉구하고 있지만 터키는 같은 투르크계 민족인 아제르바이잔을 지지하고 나섰습니다.
Deployment of OSCE monitors. Azerbaycan topraklarına saldıran Ermenistan'ın
전 세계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망자가 100만 명을 넘어 이번 주 주요 관심사에 올랐습니다. 지난해 12월 31일 세계보건기구 WHO에 중국 우한발 폐렴이 접수된 후 9개월 만인데요. 누적 사망자 수는 미국이 약 20만 명으로 가장 많고 브라질 14만 명, 인도 9만 7천 명, 멕시코 7만 7천 명 순입니다. 전 세계 누적 확진자는 3,380만 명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인도의 확산세가 매우 가팔라 확진자 수가 이번 주 600만 명을 넘어섰는데요. 전문가들은 조만간 인도가 10월 중 미국을 제치고 세계 최대 감염국이 될 것으로 전망합니다. 이런 분위기 속에 코로나의 진원지로 지목된 중국은 전통 명절인 중추절을 맞이해 들뜬 분위기입니다. 8일에 걸친 황금 연휴 기간에 약 6억 명이 국내 여행을 떠날 것으로 전망되는 가운데 중국 당국과 지방정부는 내수 촉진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주요 관광지들과 관련된 할인 쿠폰을 발행하는 등 다양한 행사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추석 연휴를 맞이했지만 코로나 확산 공포로 한국 정부는 고향 방문 자제를 당부하고 고속도로 휴게소도 포장 음식만 판매하고 있습니다.
Celles-ci surviennent dans un lieu symbolique et au moment même où se déroule le procès des auteurs des actes indignes contre Charlie Hebdo. C'est l'occasion pour le gouvernement de la République de rappeler son attachement indéfectible à la liberté de la presse.
프랑스의 수도 파리가 다시 한번 테러 공포에 몸서리쳤습니다. 5년 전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의 총격 테러로 직원 12명이 숨진 한 언론사 앞에서 또다시 괴한의 칼부림이 일어나 무고한 파리 시민들이 다쳤는데요. 클릭 글로벌 이슈 오늘은 테러 위협에 맞서는 언론의 자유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지난달 25일 대낮에 파리 중심가에서 파키스탄 출신의 18살 청년이 큰 칼을 휘둘러 행인 2명에게 중상을 입혔는데요. 이 청년은 시사 만평 잡지 샤를리에브도가 이슬람교 창시자 무함마드의 얼굴을 그린 풍자 만화를 싣는다는 소식에 분개해 이 같은 소행을 저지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행히 사망자는 없었고 범인은 체포됐지만 5년 전 악몽을 되살리는 끔찍한 사건이었습니다. 샤를리 에브도는 지난 2006년과 2011년 무함마드를 풍자하는 만평을 실어 세계 이슬람교도들의 분노를 샀지만 언론, 출판의 자유를 보장받는 민주국가에서는 종교에 대한 비평 또한 보호받아야 한다며 만평을 중단하지 않았는데요. 이에 2015년 1월 알제리계 이민 가정 출신의 프랑스 국적 이슬람교 형제가 사무실에 침입해 편집장 등 12명을 살해했습니다. 이 사건의 공범 14명에 대한 재판이 9월에 시작됐고 이를 계기로 잡지는 최근 무함마드 만평을 다시 게재했는데요. 이들은 이번 칼부림 사건에도 움츠러들지 않을 것이라고 다짐했습니다.
C'est bien Plus grand que nous. C'est notre mode de vie qui est en jeu. On ne va pas se laisser déterminer l'étendue de nos droits par des individus qui prennent des machettes.
샤를리 에브도의 필진은 풍자와 세속주의, 재미를 추구할 뿐이라고 밝히고 있고 이슬람교뿐만 아니라 다른 종교에 대해서도 우스꽝스러운 만평을 그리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슬람 국가에서는 이를 서구의 오만이자 이슬람에 대한 증오라며 항의합니다.
Incidents in Europe, including republication of blasphemous sketches by Charlie Hebdo, are recent examples. We stress that willful provocations and incitement to hate and violence must be universally outlawed.
샤를리에브도 테러 10달 후 프랑스에서는 이슬람 극단주의자들이 시민 130명을 살해한 11월 파리 테러가 발생하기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론과 표현의 자유에 대한 프랑스의 입장은 확고합니다.
Il y a aussi en France une liberté de blasphémer, qui est attachée à la liberté de conscience. Et donc de là où je suis, je suis là pour protéger toutes ces libertés.
테러의 위협 앞에서도 프랑스인들의 신념은 세계 언론 자유의 커다란 울림이 되고 있습니다.
I went to art school to more or less assure myself and my parents that there would be a living, a kind of profession for me. And so I did a residency in Jordan, and I spent all my time studying the tents and the equipment of the Bedouin. The tents were set up differently every night in response to the way the wind patterns were moving through the desert. And when I got back to the United States that winter, back to Boston, I saw a homeless person sleeping underneath the vent of a building. And vent in French, you pronounce it vent, and it means wind. I immediately saw myself harnessing the warm air that was leaving those buildings to create inflatable shelters for homeless people. And so Parasite is basically this project that's gone on for 20 years now, where I've been custom building those inflatable shelters for homeless people around the world. And it responds to not only the needs of each homeless person, but the desires. I grew up on Great Neck, Long Island, in my grandparents' house for the most part, with my parents who were living there as well. And my grandparents were Jews who left Iraq in 1946 and came to the United States.
I was 16 years old when Iraq invaded Kuwait. It was on the evening of the first airstrikes when my mother said, you know, there's no Iraqi restaurants in New York. What she was telling me was that there was no Iraqi culture beyond oil and war that was visible in the United States. I remember approaching my mother and saying that we should do something. And that something was something as simple as teaching her Iraqi recipes as a form of resistance to this culture of war. It started out as workshops that we taught to different New York City public audiences. In Chicago, Enemy Kitchen has evolved to become a food truck. This idea that we would have not weapons of mass destruction, but weapons of mass deliciousness traveling through the city in this truck. But then the staffing of the truck, there were Iraqi refugees who were the chief chefs and American combat veterans who had come back from the war that were the sous chefs. So these fists that were holding weapons on the other side of the world are now here and they're making kebab. I think every day about the way that my work hasn't necessarily been washed away by cynicism yet. I don't want to leave that burden only to a younger generation. For as long as I'm here, I want to believe that there's something that can be done.